최종 부르심 29번. 내 정의는 하느님의 거룩한 말씀이 세상에 알려지는 것을 막는 모든 자들에게 들이닥칠 것이다. 2013년 6월 27일. 지극히 사랑하는 내 딸아, 내 계시들이 너에게 슬픔이나 두려움을 일으키게 하지 말아라. 너는 안내받고 있으며 견딜 수 없는 고통의 때에도 부디 내 말씀들을 기억하여라. 내 아버지께서는 옛 예언자들을 통하여 마지막 메시지 전달자인 마지막 예언자를 보내실 것이라고 약속하셨다. 이것이 얼마나 두렵고 또 너를 얼마나 겁에 질리게 하건 상관없이 하느님의 최종 계약이 결실을 맺는 것은 이 행위에 의해서임을 알아라. 내가 지금 너에게 말하거니와 너희 중에서 하느님의 말씀을 모욕하는 자들은 두려워하여라. 너희 두 눈을 내리깔고 두 손으로 눈들을 가려라. 특히 너희 중에서 내 화해의 메시지인 이것 때문에 현 시점에서 내 얼굴에 침을 뱉는 자들아, 너희는 내 현존 안에 설 자격이 없다. 지금 나를 조롱하는 너희는 초조해 할 것이며 그 위대한 날까지 계속해서 초조해 할 것이다. 왜냐하면 너희는 내가 그토록 원하는 영혼들을 잃게 만들었기 때문이다. 이 메시지들을 통한 내 개입을 냉소하는 내 거룩한 종들에게 말하거니와 내가 이것을 너에게 물을 날이 올 것이다. 너희가 내 참된 음성을 부인하면서 그토록 많은 시간을 보내는 동안 너희는 얼마나 많은 영혼들을 내게 보내주었느냐. 그리고 너희는 내가 그것으로 너희를 심판할 그런 행위들로 인해 얼마나 많은 영혼들이 나를 외면하게 만들었느냐. 너희 가운데에서 성령을 거슬러 신성모독을 소리치는 자들아, 그 위대한 날 전에 그리고 모두에게 주는 한 표징으로서 너희는 때려 눕혀질 것임을 알아라. 한 단어도 너희 두 입술로부터 달아나지 못할 것이며 그 행실에 의해서 너희는 너희의 양떼, 너희가 이 메시지들이 하느님으로부터 오지 않은 것이니까 무시하라고 말한 그 동일한 양떼 가운데 알려질 것이다. 바로 그날에 너희를 따르는 자들은 진리를 알 것이며 너희는 내 앞에 쓰러질 것이다. 나는 이 경고에 대하여 변명하지 않는다. 만일 너희가 성령의 말씀을 모독한다면 나는 너희를 나로부터 잘라내버릴 것이며 너희가 소리지르는 그리고 너희가 너희와 함께 황야로 데려갈 그 모든 자들이 부르짖는 끔찍한 울부짖음이 있을 것이다.
내 정의는 하느님의 거룩한 말씀이 세상에 알려지는 것을 막는 모든 자들에게 들이닥칠 것이다. 최악의 징벌이 그들이 될 것이다. 왜냐하면 그들이 경험할 아픔은 연옥의 가장 낮은 단계에 있는 자들보다 더 나쁠 것이기 때문이다. 너의 사악함은 내 지상교회에 충실하고 선하고 무지한 많은 영혼들에게 충격을 준다. 조만간 드러날 너의 잔인함을 많은 이가 볼 것이며 그리고 나서 하느님의 말씀에 대한 너의 참된 충성이 최종적으로 시험당하게 될 것이다. 그때 내가 하느님의 모든 자녀들을 되찾으러 올 그들을 귀양살이로부터 해방시키고 나의 새 낙원의 새 시대 안에 있을 그들의 사랑과 평화의 최후의 본향으로 그들을 데려가려고 내가 올 그 위대한 날에 너희는 내 앞에 서 있을 것이다. 이것은 천국과 지상이 하나가 될 때이다. 너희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